안녕하세요, 유비현덕입니다. 자, 오늘은요 도가니살로 불고기 한번 썰어 볼 건데요. 자, 요거는 제가 써놓은 스타일이니까 그냥 참고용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2플러스네요. 1월 3일 도축분이고요. 1월 23일 도축분이고요. 자, 거세 2플러스 2플러스입니다. 자, 도가니살로 다 띄어갖고 도가니살 불고기를 한번 쳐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작업이 완료가 되어 있는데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불고기를 이런 식으로 담고 있어요. 처음에는 말아서도 이렇게 진열도 해보고, 트레이에다가 겹쳐갖고 이렇게도 해보고 여러 가지 스타일로 많이 이렇게 해봤는데, 좀 불고기 같은 경우에 얇게 썰게 되면은 겹쳐 있는 부분이 아무래도 산소가 통하지 않다 보니까 색상이 많이 변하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고객님들이 이제 아시는 분들은 이제 산소가 통하지 않아서 고기가 이렇게 겹쳐 있는 부분이 갈변 현상이 난다는 거를 아시는 분들은 이제 별 말씀을 안 하시는데, 이제 모르시는 고객님들은 고기를 나쁜 걸 팔았다, 이제 고기가 안 좋은 걸 팔고 상한 걸 팔았다, 컴플레인들이 초반에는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스타일을 바꿨어요. 지금은 스타일을 바꿨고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육절기에서 이제 나오면은 그냥 바로 그냥 이쁘게 가지런히 담는 게 아니라 약간 지그재그로 해갖고 이 고기가 중간중간에 공기가 들어갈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진열을 해요. 아무래도 고기와 고기 사이에 겹치는 면이 이렇게 진열하다 보니까 덜 하다 보니까 이제 갈변 현상이 확실히 줄어갖고 손님들한테 팔았을 때 이렇게 바꾸고 나서 여태까지 컴플레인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울퉁불퉁 요런 사이사이에 공기들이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겹치는 면도 이제 적고요. 그래갖고 갈변 현상이 확실히 덜 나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래갖고 갈변 현상이 거의 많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다짐육을 거의 한 80% 손님들 이제 소고기 다짐육 있잖아요. 소고기 다짐육을 주문하시면은 거의 한 80% 이게 갈변 현상이 없어서 그냥 저는 다져줍니다. 또 얇게 썰어놨기 때문에, 불고기 좀 얇게 썰어놨기 때문에 이제 다지는 것도 쉽고 손님들도 굉장히 만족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이제 가는 것보다 이제 칼로 이제 다지는 게 조금 더 이제 맛이 있잖아요. 그리고 손님들도 아무래도 제가 판매했을 때 뭔가 고객님한테 정성을 더 쓰는 것 같아서 고객님들이 좀 더 만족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불고기 그냥 이렇게 썰어 놓고 갈변 현상이 덜 하기 때문에 손님들이 다짐육 한 근 주세요 그러면은 예 알겠습니다, 이걸로 그냥 쉽게 다집니다. 얇게 썰어 놨기 때문에 금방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 구멍들 보이시잖아요. 공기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겹치는 부분이 적기 때문에 다져놨을 때도 까맣게 되거나 그런 게 거의 없어요. 물론 이렇게 썰어 놓고 한 3일, 4일 이렇게 그 안에 못 팔면은 아무래도 까매지긴 하겠죠. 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썰어 놓으면은 하루 이틀 안에는 무조건 판매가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 정도의 양을 기본적으로 썰어 놓고요. 예를 들어 이렇게 3팩, 2팩, 2팩 정도만 이렇게 썰어 놔도 다음날까지 이렇게 산소가 겹치는 부분이 적고 산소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고기가 싱싱하게 조금 더 보존이 되는 것 같아요. 어디까지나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직까지는 컴플레인 없이 잘 팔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세트도 마찬가지고, 원래는 이렇게 세트 말아갖고 이렇게 또 해보고 여러 가지 많이 해봤는데, 저는 그냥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많이 해보다 보니까.
저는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넓은 88호에다가 진열한 이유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8호나 18호나 이런 거에다 진열하면은 이렇게 좀 작기 때문에 이제 한 그늘 정도를 담았을 때 고기가 좀 더 겹치는 부분이 더 생겨서 조금 더 최대한 겹치지 않도록 이런 88호에다가 진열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